안녕하세요. 2023년 12월 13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저희 상주농협 역시 농약 창고에서 제가 최근 계속 농약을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데요. 참고로 이 시간은 제가 퇴근하고 난 이후입니다. 참고로 근무 시간은 아니다 라는 말씀 미리 말씀드리고, 이렇게 스퍽, 마샬, 아파치 뭐 다양한 약이 있습니다. 모캡, 큐라스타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토양 살충제가 있다. 그 중에서도 오늘 드릴 말씀은 싸이메트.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린 바도 있긴 있는데요. 이 사이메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포레트 입제. 이것을 왜 설명드리는가 하면, 이렇게 보면 적용 병충해는요, 이렇게 감자의 거세미 나방, 그리고 벼룩이 벌레 뿌리 응애, 뭐 벼룩이 벌레, 거세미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귀뚜라미도 있고요. 귀뚜라미, 이렇게 참고로 녹색 꽃양배추, 그리고 뭐 당근 이런 데 귀뚜라미는 왜 생기는가 하면 귀뚜라미가 그런 걸 좋아합니다. 즉 어린 싹이 올라올 때 얘들이 그걸 잘라 자릅니다. 초토화를 시키죠. 귀뚜라미 많은 데는 참고로 아시면 되고요. 이렇게 다양한 품목, 이렇게 뭐 뿌리 파리부터 시작해서 작은 뿌리 파리부터 시작해서 응애, 즉 그 응애라든지 고자리 파리, 벼룩이 벌레 이렇게 다양하게 잡는, 즉 토양 살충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, 이제 요게 이제 곁들여서 부가적으로 이 사이메트가 단점은 그 냄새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린다고 그냥 사용하지 마시고요. 주변에 집 근처에는 뿌리지 마십시오. 냄새 장난 아닙니다. 그래서 이 향이, 냄새가 독하기 때문에 집 근처에 뿌리지 마시고요. 혹시 밭에 뱀이 많다, 뱀, 그리고 밭에 그 멧돼지가 출몰한다, 그럴 때는 이 사이메트를 뿌리면요, 이 냄새가 강하기 때문에 냄새가 날아가기 전에는 오지 않는다. 그런데 이제 비가 좀 오고 이 이제 그 약 성분이 유실되고 냄새가 안 나고 그러면 또 멧돼지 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땅콩밭 그리고 고구마밭 이런 데 보면요, 뭐 오슬이라든지 특히 그 멧돼지 옵니다. 멧돼지가 고구마밭을 초토화시키잖아요. 그럴 때는 이 사이메트가 한번 밭 주변, 밭 가수로 가장자리 쪽으로 한번 뿌려 놓으시면, 조금씩 뿌려 놓으시면 그 냄새가 나는 동안은 멧돼지가 들어오지 않는다. 그래서 그 한 15, 20일 돼가지고 또 아니면 비가 왔으면 비가 오난 다음에 또 역시나 뿌려 놓으면 우선 수확기 때 고구마는 지킬 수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. 비가 오고 나서 지키고 나면 효과 떨어집니다. 그건 분명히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흙골에 뱀이 많다. 그러면 밭가수로, 가장자리로 아니면 흙골에 이 사이메트를 뿌려놓으면요, 사이메트 뿌린 그 바닥에 뱀이 기어가면서 그 뱀 그 이제 그 껍질이죠. 껍질. 그 사이로 이 약액이 들어가면 뱀이 뒤집어집니다. 즉 금방 뿌리고 만약에 뱀이 지나갔다. 그럼 뱀 죽습니다. 예, 그 정도로 이게 독해요. 그래서 내 밭에 특히 내가 근처, 산 근처 이럴 때 보면요, 또 특히 산이 또 자갈밭이 많다, 자갈산이다, 이런 근처에는 뱀이 많습니다. 그래, 그런 밭에는 다른 살충제보다는 이런 싸이메트를 제가 권한다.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요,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는데 이런 이 많은 그 토양살충제를 한 가지만 팔면 되지 말래 여러 가지 팔나 싶어도 나름대로의 다 주특기가 있고 특징이 있다. 해당 작물마다 주특기와 특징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팔고 있는데요. 그 중에 오늘 더 설명드린 바는 이렇게 사이메트입니다. 사이메트. 예, 이렇게 하시고 요게 그 품목명으로는 포레트 입제입니다. 요 사이메트 입제. 아, 이런 것도 있구나. 내 밭에 뱀이나 멧돼지가 걱정이 된다. 그때는 요 사이메트 쓰면 되지만은 집하고 붙었는 텃밭에는 사용하시면 냄새가 난다. 특히 여름철 더운데 문을 열어놓고 살아야 되잖아요. 그럴 때 냄새가 강하기 때문에 그때는 뿌리시면 안 됩니다. 주변에 민가가 있어도 마찬가지. 그분들께 민원의 소지가 되기 때문에 인가가 있을 때는 그때는 하지 마시고요. 다른 게 이제 전기 방책이라든지 이런 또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오늘 사이메트 입제에 대해서 설명드려봤습니다. 여기 있는 작물명 외에 그런 부가적인 그런 특징도 있다 라는 말씀을 곁들이면서 오늘 이렇게 농약 이야기 해봤습니다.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주시면 이렇게 댓글 영상으로 제가 드리겠습니다. 제 겨울철 제 농장 텃밭에 크게 할 일이 없고 하니까 겨울철에는 이렇게 제가 농약 이야기 하고 있는데요. 지난해에는 제가 그 살균제 그리고 제초제 설명드렸고, 금년 가을에는 참 금년 겨울에는 이렇게 제가 이제 살충제 위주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 하면서 또 그때그때 또 질문 있는 부분들 댓글 영상으로 제가 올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 바랍니다. 늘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